네, 안녕하십니까. 김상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오늘 북한이 동해상과 서해상에 미사일을 쐈는데, 서해상의 미사일은 엔엘엘 넘어오지 않고 동해상의 미사일 중에 세 발이 우리 울릉도 근처와 그리고 우리 엔엘엘까지 떨어지게 되는 이러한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오늘 북한이 오전에도 도발을 하고 오후에 지금 이 영상을 만들기 불과 몇 분 전에 북한이 동해상으로 또 이 완충지대라는 곳에 약간 백여 발의 포 내용이 또 속보로 뜨기도 했는데요. 자, 이 완충지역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할 겁니다. 민간인 분들은 이 완충지역이 뭐냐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이 완충지역이란 바로 구일구 군사합의가 있었던 때에 만들어진 내용입니다. 이 구일구 군사합의 내용이 무엇이냐? 이천십팔 년 구월 평양 공동선언이라고 해서 당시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 평양으로 올라가 김정은과 맺은 평양 공동선언에 이 구일구 군사합의라는 내용이 적혀져 있습니다. 이 내용이 보시면 여기 보시는 엔엘엘 이 안에서 완충지대를 설정해가지고 이 안에서는 모든 군사훈련이 금지되어 있는 하나의 박스를 설정한 겁니다. 한마디로 여기를 평화적으로 운영하자. 왜냐면 엔엘엘은 도발도 많고 문제점이 있으니 여기서 군사적 행동을 모두 금지하는 이제 구일구 군사합의 내용이 합의가 된 겁니다. 그에 따라서 동해 쪽에서도 완충지대 설정해서 이 안에서는 어떠한 포사격이나 어떠한 군사훈련을 할 수 없도록 지정해놓은 완충구역이 되겠고, 고정익과 회전익, 무인기도를 못 들어가게끔 여기 또 완충지대를 설정했습니다. 이 안에서는 어떠한 도발도 일어나지 않도록 평화적으로 한반도를 운영한다는 그런 합의가 된 거죠. 한마디로 쉽게 설명하면 당시 대통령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북괴의 이제 김정은과 약속을 한 건데, 자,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될 것은 당시에 이거를 보도하면서 우리가 걱정이 많았습니다. 백령도와 연평도에 있는 해병대 병력은요, 오직 이 안에서만 훈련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안에서 뭐가 불가능하다고요? 바로 포사격 훈련이 불가능해졌습니다. 그 인원들은 훈련을 하려면 따로 나와서 훈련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 거죠. 본인의 진지에서 본인이 도발했을 때 대응할 수 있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 훈련이 이 안에 들어오면서 막혀버린 거죠. 근데 이천십 년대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연평도 포격 도발이 있었습니다. 연평도 포격 도발은 이제 우리가 이 서해상에서 해병대가 포사격 훈련을 하고 있었는데 훈련을 마치고 들어갈 때쯤에 북한에서 우리가 마치 엔엘엘을 넘어왔다는 식으로 도발을 감행해서 우리 민가와 군인들에게 피해를 준 연평도 포격 도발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용칭은 우리가 포격 도발을 받고 바로 해병대에서 대응 사격을 해서 북한에도 피해를 줬기 때문에 연평도 포격전으로 승격돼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연평도 포격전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공식 명칭은 연평도 포격전이 맞겠습니다. 자, 그런데 당시에 언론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 구일구 군사합의가 북한이 피해를 보는 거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냐? 북한이 여기 방사포, 뭐 자주포, 이게 우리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이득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언론에서. 당시 정부에서도 구일구 군사합의는 북한에서 좀 많이 봐준 거다. 한 수 물러난 거다. 왜냐, 얘네들이 도발 안 하기로 약속한 거니까 북한이 한 수 물러난 거다라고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죠. 북한의 전력과 대한민국의 전력이 같을까요? 북한의 전차 한 대와 남한의 전차 한 대, 전투력을 따지면 누가 더 강력할까요? 당연히 우리 무기가 훨씬 더 뛰어납니다. 근데 얘네가 열 대 있고 우리가 한 대 있다 그래서 단순히 얘네 열 대가 물러난다, 그리고 우리는 한 대밖에 물러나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전투력이 뒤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북한은 이 재래식 무기가 엄청나게 많이 있고 옛날 구식 무기가 엄청나게 많이 배치되어 있는 것 뿐이지 전투력으로 따졌을 때 우리가 더 손해인 부분이거든요. 근데 마치 언론에서는 그 단순하게 숫자로만 비교를 해서 마치 북한이 대단하게 대단하게 군사합의를 해줬다라는 식으로, 특히나 북한은 무인기 정찰 능력이 아예 없는 국가입니다. 북한은 그렇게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재래식 무기나 눈에 보이지 않는 잠수함으로 도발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마치 숫자가 더 많기 때문에 북한이 더 손해다? 라는 식으로 제이티비씨에서 그때 보도를 했습니다. 너무나 좀 안타까운 내용이죠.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우리가 더 손해보는 구조예요. 손해보는 구조인데 당시 이 문재인 정권에서 김정은과 얘기할 때 이렇게만 되면 좋겠죠. 절대 이 안에서 도발이 안, 일어나지 않으면 너무너무 좋겠죠. 하지만 우리가 상대하는 국가는 어디입니까? 바로 북한이라는 국가입니다. 북한. 아니, 북한한테 지금 천구백오십 년도부터 단 한 번도 얘네들이 도발을 먼저 안 한 적이 있습니까? 얘네들 정상 국가입니까? 아니, 정상 국가가 아닌 국가와 이런 말이 되는 거래가 될 거라고 생각한 이 이상주의자의 문재인 정권이 이러한 결과를 초래했고, 결국 어차피 북한은 이 구일구 군사협의를 정권이 바뀌면 그냥 없던 일로 하고 정권이었어도 아마 했을 겁니다. 근데 그냥 기회만 노렸을 뿐이에요. 근데 마치 이거를 우리 지금 정권이 뭐 남북 평화를 지키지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북한이라는 나라는 애초에 약속과 조항이 이루어질 수 없는 국가입니다. 이루어질 수 없는 국가예요. 수많은 도발을 당해놓고서 아직도 이걸 속고 아직도 이러한 평화 통일이라는 판타지 이상에 젖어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너무나 좀 어이가 없고 좀 안타깝습니다. 북한은 오늘도 어김없이 또 완충지대를 넘어서 사격을 했고, 북한은 우리와 했던 약속을 또다시 어겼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구일구 군사합의를 지켜라 얘기해도 북한은 과연 그걸 들을까요? 과연 북한이 정상적인 국가라면 지금 저렇게 됐을까요? 근데 그거를 왜 아직도 믿고 꼭 지켜줘야 된다고 얘기하는 아직도 시민단체들이 있습니다. 아, 그럼 북한에다 가서 너네가 지키라고 얘기하세요. 우리는 구일구 군사합의를 먼저 어긴 적이 없습니다. 다만 북한이 얘기하는 주장은 이겁니다. 우리가 한미연합훈련, 한미연합훈련이 바로 북한을 상대로 북한과 전쟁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너네들이 어겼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북한에게 적대적인 행위를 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한미 군사훈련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게 왜 적대적인 행위입니까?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당연히 해야 하는 훈련이고, 대한민국의 한반도 위치가 되게 큰 중국이라는 국가와 러시아라는 국가, 일본이라는 국가, 이 동북아 정사 속에서 한미연합훈련은 당연하게 필요한 거고, 우리가 미국 없이는 대한민국 혼자 스스로 지킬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주국방 자주국방을 이야기하는데 대한민국은 단연코 혼자 스스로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뭐 제가 이런 얘기하면 현역 군인이었더니 어떻게 그런 말 할 수 있냐고 얘기하실 수가 있겠지만, 어떠한 현역 군인을 붙잡고 얘기하셔도 대한민국은 스스로 백 퍼센트 대한민국 지킬 수 있는 힘이 절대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한민국 군의 현재 수준은, 대한민국 육군의 개개인의 현재 수준은 미군의 월남전 수준도 아직 뛰어넘지 못한 수준입니다. 미군의 월남전 수준이에요. 개개인의 병력의 전투력은. 여러분들 미군이 갖고 있는 월남전 장비와 대한민국 현역 군인들의 지금 장비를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월남전과 지금 대한민국 육군의 장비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없습니다. 거의 동등한 수준입니다. 이미 월남전 그 칠십 년대의 수준을 대한민국은 아직도 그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이 엄청난 국방을 가지고, 물론 장비력은 뛰어납니다. 탱크, 여러분들 알고 있는 탱크, 전투기, 그러한 국방력은 뛰어나지만 개개인의 전투력을 따지고 보면은 월남전 수준과 큰 차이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직 대한민국은 스스로 자주국방, 스스로 지킬 수 있는 힘이 매우 매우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미동맹은 매우 중요하고요. 한미연합훈련 또한 우리 대한민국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힘을 유지하기 위한 훈련일 뿐입니다. 근데 마치 참 재밌죠. 나이키 신발을 신고 미국은 철수하라고 외치는 사람이 있고, 아이폰을 쓰면서 한미연합훈련을 방해하거나 미군 철수, 미군 아웃, 양키 아웃이라고 외치는 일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보면 참 신기하죠. 자, 북한은 이렇게 약속을 안 지키고 호시탐탐 우리 대한민국을 노리고 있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범죄 국가, 막 그냥 얘기하면 생 양아치 국가, 깡패 국가와도 같습니다. 이런 국가를 믿고 이런 평화협정을 여러분들 믿고 계십니까 아직도? 저는 개인적으로 통일을 믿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통일부의 존재 또한 저는 좀 부정하고 싶습니다. 과연 우리가 통일부를 통해서 지금까지 지원한 금액, 지금까지 지원한 돈들이 과연 대한민국 평화 통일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되었는지, 그것이 얼마나 도움이 되었는지, 과연 어떻게 그걸 설명할 수 있을지가 정말 정말 궁금합니다. 북한이란 나라를 언제까지 우리 통일의 대상으로, 같은 민족이라고 해서 통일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우리가 그들을 품어야 할지, 이제는 이별을 하고 국가와 국가 간으로 대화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의 생각 좀 어떠하신지 궁금하면서 어, 지금 시간에도 퇴근을 못하시고 불철주야 대한민국 경계를 위해서 고생하시는 우리 군인분들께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